안녕하세요. 연서 다육맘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행복한 꽃그릇 언박싱 소개해드리는 날이죠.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인데요. 매달 초면은 이제 행복한 꽃그릇 사장님께서 이렇게 특별한 가격으로 이렇게 우리 행복한 꽃그릇 화분을 그동안 애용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한 가격으로, 가격으로 이렇게 세트를 마련해 주시는데요. 오늘이 그날입니다. 또 그래서 이 기회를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화분은 제가 그 색상만 틀리고 초코색이죠. 초코색으로 해서 제가 몇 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색상만 틀리지 꽃 이제 앞에 포인트 꽃이나 색상이나 다 동일합니다. 다른 거는 바탕색만 틀립니다. 그것을 사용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저는 거기다가 이제 러블리 로즈를 쫙 똑같이 이렇게 심어 놓고 키우는데 그 쓰고 계시는 분들도 계셔서 가격이 얼마인지 잘 아실 겁니다. 네, 오늘은 일단 네 개 가격에 여섯 개 다 드리는 그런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꼭 잡으세요, 이 기회를. 요 한 세트에 이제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나옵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 원 동일하고요. 요 아이는 사 번은 직사각형 세 개에다가 요 농분 세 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말씀드릴 것은 요 앞에 보시면은 요 여섯 아이가 꽃 색깔이 다 틀리죠. 그, 그렇지만 요거 다른 꽃 색깔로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것은 꽃 색깔은 중복되지 않게 랜덤으로 보내드린다는 것을 그거를 알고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요 직사각, 직사각은 이렇게 십이 나옵니다. 이 화분 전체가 보면은 밑에가 조금 넓고 위에가 살짝 좁은 형태로 그렇게 사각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제가 재보니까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영 점 오 센티미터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는 구가 나옵니다. 높이는 구, 구가 구 점 오. 예, 구 점 오가 나오네요. 요런 아이가 이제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빨간 포트가 떨어져서 <laughs> 네, 사이즈가 이렇게 빨간 포트 들어가고 이렇게 조금 낙낙하네요. 이런 사이즈입니다. 요런 아이가 세 개가 있고요. 요거는 하늘색, 그 브라운색과 여기 노란색이 이렇게 있습니다. 노란색 꽃. 그리고 화분 전체가 보시면은 이 행복한 꽃그릇은 중국 후-, 수입 화분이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계로 찍어내는 형태로 동일하게 이렇게 찍어내나 봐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홀이 있어요. 요 굽다리 부분에. 여기는 물고임 현상이 있는데 요 배수층만 조금 더 높게 깔면은 요 써는데 아무 지장이 없, 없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요런 아이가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요런 농분이 있습니다. 농분. 화분이 단단하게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굽다리가 든든하게 이렇게 붙었고요. 이 색상이 누드라서 저는 또 예쁘네요. 환해서. 저는 대체적으로 좀 화사한 걸 좋아 <laughs> 개인적으로 조금 화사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laughs> 요거는 팔 점 오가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는 십일이 나옵니다. 이렇게 팔 점 오 곱하기 십일, 여기 봉자가 이렇게 세 개 지어 있고, 이 물구멍도 시원하게 뚫렸어요. 초창기 제가 처음에 시작하면서 이 행복한 꽃그릇 화분을 사 써봤는데 물구멍이 진짜 작게 뚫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많이 이제 개선이 돼서 이렇게 물구멍을 콩분도 크게 잘 뚫어놨어요. 요즘에는. 그래서 배수, 배수는 신경 안 써도 <laughs> 되실 것, 될 것 같습니다. 신경 안 쓰셔도. 이건 오렌지 색깔하고 연분홍 색깔이죠. 어, 예쁘죠. 이 화분이 전체적으로 앞에 포인트 꽃들이 색상이 은은하니 참 예쁩니다. 저는 요 화분 꽃이 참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사 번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오 번인데 오 번은 이제 농분으로, 사각 농분으로 이제 이루어졌는데 요거는 살짝 좀 낮고요. 요런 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 아이도 역시 마찬가지로 구가 나오고 밑에는 이제 구 점 오가 나와요. 그리고 높이는 십일이 나옵니다. 빨간 포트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 그리고 이 아이들은 제가 사용해 보니까 뭐 심어도 다 편안하게 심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뭐 목대 있는 아이들도 그렇고, 저는 여기다가 외도 얼굴 큰 아이들 식재를 해서 제가 영상을, 그거는 원, 원형분이죠. 원형으로 된 데다가 제가 쫙 심어 놓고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심어 놓고 나니까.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연분홍 살구색, 그래서 그런 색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 꽃 이름은 제가 모르는데 꼭 깻잎같이 이파리 생겨가지고 아마 그런 꽃이 아닌가 싶어요.
사이즈도 좋고요. 사이즈도 적당하면서 특히 우리 베란다나 뭐 요즘에는 베란다나 노지나 뭐 동일하죠 뭐. 그래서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은 진짜 정갈하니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공간도 이제 정리도 되고, 또 요런 아이가 있는데 요거는 살짝 요 앞에 아이보다 높은데요. 요거는 팔 점 오가 나와요. 요 밑에는 이제 구가 나오겠죠. 그리고 높이는 십일 점 오가 나옵니다. 화분이 다른 화분보다는 살짝 두껍죠. 무게, 살짝 두꺼워서 무게감이 살짝 있어요. 다른 것보다는 가벼운 그런 화분은 아니고 안정감이 있고 든든해서 화분이 너무 좋네요. 깨질 일은 없을 것 같고. <laughs> 이렇게 해서 브라운, 요거는 꽃이죠. 꽃나무죠. 무슨 고목같이 이렇게 꽃이 허드러지게 이렇게 폈습니다. 노란색, 브라운색, 그리고 이 아이는 이제 하늘색이죠. 하늘색. 아, 어느 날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새 아이가 있고요. 이 아이는 이제 오 분입니다. 오 분도 마찬가지로 이만 팔천 원에 네 개 가격에 여섯 개 다 드리는 그런 세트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육 번입니다. 육 번은 거의 키, 키는, 키도 비슷하고 이제 앞에 요 포인트만, 포인트 꽃만 살짝 틀리는 그런 아이들이죠. 이 아이들도 보면은 아유, 어느 날이 이뻐요. 요거는 이제 꼭 바구니로 돼가 있습니다. 꽃 바구니에 허드러지게 핀 꽃들이 이렇게 한 바구니 이렇게 꽂아놨습니다. 요거는 오렌지색 꽃이고요. 이 아이는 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높이는 십일이 나오네요. 그리고 빨간 포트를 넣었을 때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 사이즈는 거의 비슷해요. 비슷한데 이제 살짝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 나고 높이에 따라서 차이 나요. 키가 조금 크면은 위에 사이즈가 영 점 오 센티미터 조금 줄어들고요. 키가 낮으면은 이제 넓이가 조금 넓고 전체적으로 그런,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의 비슷비슷해요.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 나네요. 살구꽃, 살구색 꽃, 그리고 이 아이는 분홍색 꽃이죠. 핑크. 음, 예쁩니다. 예뻐요.
꽃 색깔은 랜덤으로 간다는 거. 어느 색깔 가도 다 예뻐요. 그렇죠? 어느 색깔 가도 다 예쁘잖아요. <laughs> 그리고 요런 아이 세 개가 있고, 그리고 요런 아이들이 또 세 개가 있고요. 키는 비슷하고, 이 아이는 구 점 오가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는 이 아이도 십일이 나옵니다. 저 아이하고 비슷해요. 거의 똑같습니다. 키가. 밑에가 살짝 넓고요. 다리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얼마나 든든하게 이렇게 붙었는지요. 물구멍은 이렇게 손가락이 쑥쑥 들어가는, 들어갔다 나왔다는 그런 사이즈. 이 아이는 꽃이 또 이렇게, 음, 꽃나무로 돼가 있지만 이 아이는 이제 동그란 형태로 이제 꽃나무가 돼가 있네요. 이렇게 차이가 나죠. 이 아이하고 이 아이. 이렇게. 어느 아이나 다 예쁩니다. 이렇게 파란색, 그 다음에 브라운 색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이제 요런 아이가 세 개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가격이 진짜 너무 대박입니다. <laughs> 가격이 저쪽 아이들 가격 제가 소개해 드리는 가격을 앞에 한번 찾아보시고 요 아이를 이제 시키시도 되고요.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영상에 올린 거 있으니까. 대박입니다. 대박. 그래서 요 아이도 여섯 개 가격에 네 개 가격에 여섯 개 드리는 가격 이만 팔천 원입니다. 그렇게 해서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뭐 직사각형 원하시면은 여기서 사 번을 시키시고요. 이제 요, 요런 아이들도 이제 보시고 꽃을 보시든가 그렇게 해서 시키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가 왔습니다. 또 한 가지가 요즘에 이제 특히 이제 우리 겨울에 꼭 필요한 건데요. 요 습도계, 온도 습도계인데요. 이거는 제가 지금 이렇게 시간이랑 이렇게 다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다 맞춰놨죠. 요, 요 가게 열이 들어서 오는데 이렇게 설명서도 같이 이렇게 따라오고요. 비에스 코리아 온습도계 해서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한국, 한글로 이렇게 따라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오면은 어떻게 <laughs> 처음에 저도 이걸 잘 몰라서 처음에 이걸 씨아지가 이렇게 와요. 이렇게 하면은 요거를 띄어서 요거를 이제 맞춰줘야 되겠죠. 요 시간, 시간 조절을, 조정을 해주시는데 요거를 누-, 누르고 꾹 이 초간 눌렀다가 요, 요 버튼으로 이제 요거를 맞춰주는 거예요. 시간을. 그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지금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이죠. 시간이 딱딱 맞더라고요. 그리고 요 뒤에 보시면은 여기 배터리가 하나 따라옵니다. 저는 지금 아, 배터리를 안에 넣어서 지금 안 보이는데 요거를 밑으로 이렇게 밀면은 요 안에 배터리가 하나 있어요. 하나. 그 하나가 따라와요. 이거 요 거는 데가 요렇게 있고, 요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상품은 이렇게 다 소개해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댓글란에다가 스마트 스토어라는 그 링크를 걸어 드리는데, 그거를 탁 누르시면은 그거, 그 안에도 여러 가지 화분이나 뭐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타고 들어가셔도 여러 가지 화분 구경하시고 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특별한 가격으로 나온 화분인데요. 이거를 꼭 놓치지 마시고 그동안 화분이 필요하셨다면 꼭 구매를 해 놓으셨다가 또 봄에 써도 사, 상관이 없고, 요즘에 또 한창 분갈이 할 철이라 저도 요즘에 뭐 시간 나는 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오늘 기회를 꼭 잡으세요. 연서 다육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